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즌그리팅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예약 판매 시작할 때 바로 구매를 했고요. 출고하고 이틀 정도 뒤에 온 것 같아요. 개봉! 따라다란. 우와! 우와, 이게 뭐야? 이거 엘피랑 엘피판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우와, 너무 예쁘다. 엘피랑 레트로 감성이 풍부하네요. 뭐지? 진짜 신기하다. 이거 뭐지? 오, 뜯는 게 아닌가? 아, 헉! 이게 뜯는 게 아닌가 봐. 이걸로 열어야지. 오, 우와. 사진이 돼 있네요. 엘피판에 사진이 있고, 아, 이게 다 엘피판처럼 생긴 사진들이네요. 오, 이게 바로 레트로죠. 진짜 예쁘다. 우와, 개인 컷도 있어요. <gasps> 대박이다. 진짜 예쁘다. 진짜 이번에 시그 컨셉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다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따라다란딴. 우와. 오, 여기 칸도 커서 먼슬리 꾸미기 좋을 것 같아요. 그 작년 거는 너무 작아가지고 힘들었거든요. 이렇게 달력 있고, 오, 우와. 이번에 이거 다이어리 진짜 잘 쓸 것 같아요. 이제 내년에 먼슬리 다시 꾸밀 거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씨디, 오, 엘피판처럼 생긴 메이킹 필름이겠죠? 너무 예쁘네, 이번에. 컨셉을 진짜 잘 잡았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포토북인가요?
진짜 예쁘다. 우와, 우와. 와, 미쳤다잉. 진짜 돌았다잉. 컨셉, 와우. 와우. 방금 뭐야? 와우. 어딨어? 와우. 둘이 미쳤구만. 너무 예쁘다. 사진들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어, 귀여워. 달력, 탁상 달력입니다. 진짜 예쁘구만. 아, 여기가 달력인가? 우와. 이런 달력은 처음 써보는데? 그러면 어떻게 넘기는 건가? 이렇게 넘기면 일월. 이렇게 넘기면 이월? 뒤에는 뭐지? 음. 아하. 양면인가? 와하. 그리고 이렇게 넘겨서 아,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이렇게도 할 수 있나 봐요. 너무 좋다.
넘기고 넘기고 돌리고 넘기고 넘기고 돌리고 넘기고 넘기고.
이거 인화 사진인가? 뭐지? 헐, 저 이거 진짜 기대하고 있었거든요. 너무 예쁘다 진짜. 찐폴라? 이런 찐폴라 느낌 나네요. 저 이거 진짜 기대했거든요. 폴크도 있다고 했는데 폴크에 재주가 없어서. 그러면 앨범 요거가? 그럼 이게 인화 사진인가? 이게 인화 사진이네요. 양면. 분위기 차이 무슨 일이야?
응. 응.
이렇게 앞뒤가 다른 증명사진이 있고요. 그다음에 미니 앨범. 어, 양면을 안 되나? 어, 양면이 안 되네요. 저는 이렇게 넣으려고 그랬는데 한번 넣어봅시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저는 응원품 순서대로. 귀여워.
너무 귀엽다. 나머지 이렇게 있고 진짜 폴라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구성품 진짜 이번에 대박이네. 응? 너무 예쁘네요 진짜. 너무 좋다 이거. 너무 좋아요. 증명사진 다시 놓고 마스킹 테이프 열어봅시다. 어떻게 열어 이거? 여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laughs> 그리고 이게 바로 랜덤 인화사진입니다. 그 전에 이거는 뭘까요? 구성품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이게 폴크 스티커? 폴크 스티커. 이렇게 멤버들 생일이랑 이렇게 이름표 폴크 할 수 있게 스티커가 있는데 아, 제가 폴크를 진짜 재주가 없어가지고 한번 잘 해볼게요. <laughs> 대망의 폴라는 누구일지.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헉! 정국이다. 헐, 너무 귀엽다. 왜 이렇게, 아, 조명이 너무 비치네요. 와, 저 정국이 오빠 처음 나와봐요. 너무 예쁘다. 이렇게 저의 시그 언박싱은 끝났고요. 진짜 구성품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시그를 원래 잘 사는 편이 아닌데 아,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게 너무 마음에 들고 구성품이 많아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럼 안녕.